이천이십사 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 사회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키워드가 뭐였는지 아십니까? 바로 각자도생이었습니다. 각자도생. 알아서 살아남아라. 인생은 원래 혼자야. 어, 여러분, 십 년, 이십 년 전만 해도 영업도 인맥만 있으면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었죠. 모든 영업이 이 술을 통해서 일어나고 술자리에서 중요한 계약이 성사되는 때가 있었죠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 영업이 되려면 일단 술을 잘 마셔야 된다는 이미지도 생기기도 했었습니다. 지인 영업에 소개 소개 소개만 타도 영업으로 먹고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었죠. 자, 그런데 지금은 저처럼 돈도 없고 인맥도 없고 어떤 식으로든 이 몸으로 붙여서 각자 도생의 이 길에서 생존해야 하는 시대가 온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는 이 각자 도생의 시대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 오늘은 제가 영업을 시작했던 이천십오 년 십이월 월급 빵원, 이 빵원에서 시작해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십사 년 연봉 이십억을 찍으며 이 알아내게 된 인맥 없이 영업에서 생존하는 법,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당신의 손에 세일즈 마스터키를 쥐어드릴 영업왕 마스터 양입니다. 간단히 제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영업 십 년 경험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이 경영 컨설팅 회사를 창업했고요. 현재 동종업계 오, 전국 오천 명 중에서 무려 사 년 연속 연매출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이 각자 도생의 시기에 이 살아남기 위해서 어, 영업이라는 이 직업을 선택했습니다. 그 영업을 시작하기 전에 주변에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, 유준아, 네 인맥이면 육 개월이면 영업 심하이다. 그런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. 그런데 저는 지인 영업 없이 밑바닥부터 시작해서 이십오 년 삼월 기준으로 월 매출 사억을 달성했습니다. 매년 더 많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. 제가 처음 영업을 시작했을 때만 해도 저는 지인, 혈연, 학연 그 어떤 백도 없이 인맥으로는 밑바닥 그 자체였습니다. 그마저 있는 친구들도 이 환경상 자기 밥그릇도 유지하기 힘든 수준이었죠. 하지만 그 덕분에 몸으로 부딪히면서 제가 알아낸 것이 있습니다. 영업은 인맥이 아니라 이 시스템이 만들어 간다는 걸요. 오늘은 제가 어떻게 인맥 일도 없이 고객을 만들어내고 매년 이백 퍼센트 이상씩 지속 성장 가능한 이 시스템을 만든 두 가지 생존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인맥 없는 영업인의 생존법, 그 첫 번째, 실력은 단련으로, 성과는 숫자로 증명하라입니다. 자, 인맥이 없다면 한 번 한 번의 상담의 확률을 올리기 위해 매 상담마다 피드백을 하고 단련하여 실력을 키우고 누구든 가리지 말고 미팅을 많이 해서 계약보다도 사람과의 이 대화하는 방법을 배워나가야 합니다. 실력은 단련으로 성장시키고 계약 확률은 상담 횟수로 커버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여러분, 이 단련이라는 단어를 아십니까? 저도 엠엠에이 체육관에서 들은 말인데 이 천 번의 훈련을 단, 만 번의 훈련을 연이라고 한답니다. 자, 이 두 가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STC 전략입니다. 저희 직원들에게도 가장 많이 교육하는 전략이기도 한데요. 자, 일을 하다 정리가 안 될 때 혹은 문제가 발생했을 때 멈추고 생각하고 움직여라. 자, 이 전략을 기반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영업은 결국 숫자의 게임이자 결과로 증명하는 이 직업이라고 말씀드리는데요. 능력이 있어도 고객을 만나지 못한다면 매출이 발생할 수 없습니다. 그만큼이나 이 사람과 사람의 에너지 반응으로 일을 이어나가는 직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반대로 사람을 아무리 많이 만나도 사람과 이 목적성을 가진 대화를 이제 이어나갈 이 실력이 없다면은 영업으로 큰 돈을 벌기는 힘들 겁니다. 그래서 이 대화의 능력과 이 대수의 법칙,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작용시켜야만 우리는 영업으로서 성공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대화의 실력은 이 반복된 훈련과 이 피드백을 통해서 숙련됩니다. 이건 습관의 과학에서도 증명되는데요. 뉴욕타임즈의 기자 찰스 두히그가 이 쓴 책인데요. 쥐를 단순한 미로에 백오십 번 투입했을 때 처음엔 십삼 분 걸리던 경로를 후반에는 뇌 활동 없이도 자동으로 완주하게 되는 실험이 나옵니다. 이건 사람이 상담을 반복하면서 이 말하기 패턴이 몸에 익는 과정과 정확히 같은데요. 처음엔 이 영업 멘트들이 어색하지만 열 번, 스무 번, 백 번 계속 반복하다 보면 입에서 자동으로 무의식적으로 나온다는 거죠. 자, 이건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. 저 역시 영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 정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면접 볼 때 샀던 이 십만 원 정장이 제가 가진 전부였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인에게 하나만 해줘 라고 할 수도 없었고요. 그럴 지인이 없었습니다. 도움을 청할 이 친인척조차 없는 상태에서 이 영업을 시작했죠. 주변에서는 야, 유준아, 네 인맥이면 영업은 시작해도 길어야 육 개월이다. 그냥 기술이나 배워. 무슨 영업은 영업이냐. 자, 이렇게 손가락질을 했었습니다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침에 현관을 열고 나간 순간 만나는 그 모든 사람들이 내 고객이다 라는 희망을 품고 영업을 시작하게 되었죠. 한 달 수백 명, 많게 수천 명 이상의 고객을 컨택하고 또 만나면서 이 성공의 확률을 키워왔습니다. 정말 아무것도 없던 밑바닥에서부터 상위 영 점 이 퍼센트의 영업이 될 수 있었죠. 자, 여기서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실력이 늘어가는 속도가 느린데 상담만 많이 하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? 맞는 말씀입니다. 무조건 횟수만 늘리면 된다고 이 생각하게 되면 시간 낭비만 늘어나고 에너지 소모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피드백 없는 반복은 실력 향상이 아닌 실수의 반복이 되기 십상이란 말이죠. 아무런 피드백도 없이 내일 또 어제와 마찬가지로 또 안 되는 방법으로 아무런 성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당연히 자신감도 떨어지고 상담에 대한 두려움만 커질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실력이 늘기 위해서는 단순히 배운다라는 수준을 넘어야 합니다. 실력이 오른다는 건 단순한 정보의 축적이 아니라 상황에 맞춰 즉시 반응할 수 있는 이 능력이 체화되는 것입니다. 이 체화는 반복과 피드백을 통해서만 가능해집니다. 스탑, 멈추고 thinking, 생각하고 그리고 방향을 결정하여 이 행동하는 루틴이 정말 중요하다는 말입니다. STC 꼭 기억하십시오. 인맥 없는 영업의 생존법 그 두 번째는 불만을 해결하라 입니다. 나는 인맥이 없어서 영업 못하겠다. 저 아는 사장님이 많은데 그분들에게 영업해도 되나요? 많은 분들이 인맥이 영업의 성공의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처럼 말합니다. 그런데 저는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대한민국에 이 사천만 인구가 사는데 백 명, 이백 명 정도의 인맥으로 언제까지 영업할 수 있을까요? 아는 사람들이 아무리 많다고 한들 그 인맥 다 쓰고 나면 이 영업 커리어도 끝나지 않을까요? 자, 인맥이 없다는, 그리고 인맥이 영원하지 않을 거라는 이 두 가지 문제, 그리고 새로운 고객들과 이 시장을 개척하는 능력을 만들어가야 한다는 이 문제의식만 가지고 있다면은 우리는 문제에 대한 한탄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이 문제에 대한 해결 방법만 찾으면 된다는 말인 거죠. 이 문제에 대한 해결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? 바로 돌연변이 혹은 황소개구리를 찾는 겁니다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분야든 반드시 돌연변이는 있다는 거죠. 영업계도 인맥 하나 없이도 큰 성과를 낸 사람들이 반드시 존재합니다. 모두가 그 인맥이 없다는 불만과 이 핑계로 시간만 낭비할 때 여러분은 그 성공한 사람들의 방법을 찾아 이 말소리, 숨소리, 모든 방식들, 이 제스처까지 모델링해서 컨트롤 C, 컨트롤 V 똑같이 복사하고 시탐하여 자신의 것으로 만드시면 된다는 겁니다. 불만, 핑계, 해결 방안을 찾아서 성공의 실마리로 바꾼다면 오히려 위기는 기회가 되는 거죠. 자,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이렇게 말하는 분들 계실 겁니다. 그런 돌연변이 같은 사람이 정말 특별한 케이스 아닌가요? 그리고 제 주변에는 인맥이나 성공한 영업인 자체가 많이 없는데요. 드물기는 하지만 그런 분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. 혹시 애초에 여러분들이 찾을 생각 자체를 안 한 거 아닐까요? 저 역시 아무것도 없이 정말 진짜 이 정장 십만 원짜리 하나 가지고 남들 하루에 한두 명의 고객을 만날 때 저는 새로운 고객을 열 명, 이십 명, 하루에 많게는 백 명까지 만나서 그들을 저의 인맥으로 만들어 나갔죠. 자, 그러면서 알게 됐습니다. 영업은 결국 누가 더 많이 붙이고 누가 더 빨리 단단해지냐는 싸움이라는 것을요. 자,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것을 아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. 무언가의 베테랑이 되기 위해 최소 일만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. 그 일만 시간을 누군가는 일 년, 이 년 만에 달성하고요. 누군가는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이 걸리기도 합니다. 그 시간을 단축시킨 것, 그 또한 여러분의 선택이고 자유일 겁니다. 자, 여러분 인맥이 없다고 고민하셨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. 단단한 사람이 돼서 이 외로운 길을 새로운 인맥이 되어준 고객들과 함께 묵묵히 걸어나가시길 바랍니다. 그 어렵게 내디는 발걸음에 모여 그 길 끝에 분명 여러분의 성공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. 오늘은 인맥 없는 영업인의 생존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자, 오늘 이 순간부터 자신의 상황에 연연하지 않고 나의 문제를 인식할 수 있는 자기 객관을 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문제 해결 의식을 만들어 봅시다. 오늘 또 자기와의 싸움을 이겨내 나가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자, 혹시 더 구체적인 영업 전략과 이 루틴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영상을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다음 주에 또 만나기 위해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. 자, 힘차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Never give up! 당신 손에 영업의 마스터키를 쥐어드릴 영업왕 마스터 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